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안녕하십니까. 9월 12일 목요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5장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앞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과 같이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사역을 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어서 바울은 자신의 인생관 또한 자신의 구원관을 피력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가 이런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드러나는 거죠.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보시면요, 겉사람과 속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겉사람은 낡아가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 겉사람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육체, 그리고 그 육체로서 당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그런 것들을 다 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영원하고 중요한 것이 바로 속사람입니다. 이 겉사람은 낡아지는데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겉사람은 날로 쇠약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죽음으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죠. 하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낡음과 새로워짐, 죽음과 생명, 환난과 영광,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함께 있는데 이 낡음, 죽음, 환난, 보이는 것, 이런 것은 점점 사라지는 잠깐 있는 것일 뿐이고 새로워지고 생명이고 영광이고 보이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다 라는 그 역설적인 상황을 바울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5장으로 넘어가면요, 1절부터 5절에서 이 겉사람은 죽고 새로워진 속사람이 어떻게 살아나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져 나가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표현이 있죠. 자기가 장막집이 무너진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고요. 그 장막집 그 위에 영원한 집을 덧입고자 한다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장막 짓는 일을 했기 때문인지 이 장막집이라는 비유를 육체, 그러니까 겉사람의 생명을 나타내는 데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장막으로 지은 집, 즉 텐트는 임시로 머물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죠. 영원히 텐트 생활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은 이 장막집에서 살고 있다. 이 육체는 잠깐 머물다가 떠날 것이다. 나는 저 영원한 집으로 갈 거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덧입는다는 겁니다. 장막집을 벗어버리고 영원한 집을 입는 게 아니고 장막집 위에 영원한 집을 덧입는다는 거죠. 벗고자 함이 아니라 덧입고자 한다는 말을 다시 반복하거든요. 이건 상당히 의도적인 표현입니다. 깊은 신학적 숙고를 통해서 나온 말인 거죠. 이는 분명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한 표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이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이거 장막집은 벗어버리고 저 영원한 집으로 가리라 이런 표현을 못 쓰는 거예요. 또 영원한 생명에 대한 오해를 피하기 위한 장치로서 이 덧입는다라는 표현을 상당히 의도적으로 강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막집은 이제 임시적인 거니까 영원한 집으로 간다면 당연히 장막집은 버리고 영원한 집으로 옮겨간다고 생각하면 쉬운데, 또 뭐 옷 입는 것으로 비유한다 하더라도 헌옷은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겠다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런데 바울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기 위해 새 옷을 헌옷 위에 덧입겠다 이런 표현을 써요. 왜 이런 표현을 쓰느냐 하면요, 현세의 이 생명이 무가치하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현세의 임시적인 장막, 이 몸으로 살아가는 이 생명이 결코 아무 의미 없는 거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하더라도 이 임시적인 장막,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세의 삶이 사라지지는 않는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나라인 저 하늘의 낙원에 가더라도 지금 우리가 겪었던 우리 인생에 대한 이 기억과 정체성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이건요, 좀 생각해 보시면요, 당연히 그래야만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 또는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이 먼저 주님 곁에 간 후에 우리가 죽고 나서 다시 그곳으로 갈 것인데, 그곳에서 만났을 때 나의 기억이 지워져 버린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돌아가신 부모님들을 그곳에서 뵙게 될 겁니다. 사랑했던 형제 자매들이 먼저 주님 곁에 갔지만 우리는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나게 될 것이고 다시 그들과 회호하면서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억과 정체성이 사라진다면 그게 불가능하죠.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건 윤회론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당시에 부활에 대한 믿음도 좀 약하고 또 영원한 삶에 대한 믿음도 약했던 그 일부의 사람들을 위해서 덧입는다라는 표현을 강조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영원한 삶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또는 영원히 산다 하면서도 윤회론적인 영원한 삶으로 이해한다면 죽음이란 것은 비참한 것일 뿐이에요. 영광스러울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10절부터 보시면요, 이 바울이 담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담대히 나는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고 싶다. 하지만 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바울이 말하는 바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몸으로 있을 때와 몸을 떠나 있을 때, 즉 현세 지금 살아있는 상태와 죽어서 주님 곁에 가는 것을 비교해 본다면 주님 곁에 가는 것이 더 낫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을 품기 위해서는 담대함이 필요해요. 그래, 내가 주님 곁에 갈 수 있으니 나는 이 생명이 끝나는 게 더 나아 라는 생각을 담대함 없이는 가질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바울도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6절에 또 8절에도 우리가 담대하여 이렇게 두 번 반복하면서 담대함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나는 담대하게 말하기를 내가 어떤 선택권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것을 택하겠느냐 한다면 차라리 몸을 떠나서 죽어서 주님과 함께 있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지만 당장 죽어도 좋다 이렇게 말하고는 있지만 죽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중요한 것은 죽느냐 사느냐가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느냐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냐의 문제거든요. 지금 내가 죽어서 주님 곁에 가는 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유지해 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우리 삶을 유지해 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인 거죠. 내게 맡겨진 그 사명 다 하지 않고 주님 곁에 갈 수 없는 겁니다. 빨리 가길 수 없습니다. 주님은 조퇴 안 시켜주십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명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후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생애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주님 앞에 온전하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감당하고 주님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삶을 유지하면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이 삶을 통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모든 활동을 하고 혹 부르신다면 맡은 사명을 다한 것이니까 기쁘게 주님 곁에 갈 수 있죠. 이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믿고 두려움 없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솔직히 이것은요, 우리 신앙의 가장 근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당연히 그렇게 믿어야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주님과 함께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죽게 된다 하더라도 곧 주님 곁에서 영원한 기쁨과 복락을 누리는 그 천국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정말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보고 있는지 점검이 필요하다는 데 있죠. 지금 내가 쓰러져 죽는 한이 있어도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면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살아가고 있지만 죽기를 바래요. 죽는다 하더라도 영원히 살 거예요. 이런 역설, 그런 역설 가운데 우리는 담대히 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니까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부활을 믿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바꾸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저 사람들 앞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참된 신앙인들이 섰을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로 바뀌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정말 아주 기초적이고 아주 근본적인 이야기지만 내가 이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믿음, 그 복음의 본질 위에 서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와 죽으면 주와 함께 산다.
지금이라도 내 생명 끊어지면 주님과 함께 그 영원한 본향에서 기쁨의 노래를 부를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